강동원, 전지현 씨의 만남으로 화제를 낳은 신작 드라마 북극성.
대중은 널 잔다르크로 알지. 남편을 지키기 위해 맨몸으로 총 앞에 선 여자.
이 남자를 조심하십시오.
그중 강동원 씨는 무려 21년 만에 드라마에 도전하며 처음으로 전지현 씨와 호흡을 맞추게 됐는데요.
그냥 내가 뒤에 있을게요. 던져라.
전지현 씨 때문에 선택을 했고요. <laughs> 희한하게 못 만났었어요. 그죠? 그래서 이번에 진짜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너무 좋았고요.
일단은 제가 강동원 씨의 오래된 팬이거든요. 정말 강동원 씨하고 정말 작업을 하고 싶어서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가 진짜 맞기도 하고요. 같이 작업을 하면서 동원 씨라는 그 사람을 알게 되니까 사실 더 좋아지고 더 팬이 되었어요.
무엇보다 액션하면 대명사처럼 떠오르는 두 사람이기에 북극성에서 선보이게 될 우아하고 강렬한 액션은 많은 시청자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기에 충분했죠.
처음에 이제 산호는 액션의 많은 부분을 담당하는 캐릭터다 보니까 액션을 할 때 처음엔 굉장히 차가운 액션이었다라고 한다면 가면 갈수록 이제 더 문주에 대해서 알아가면서 문주를 지키기 위한 마음이 더 들어가 있는 액션으로 바뀌지 않았나.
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제 동원 배우가 피지컬이 워낙 좋잖아요. 같은 동작을 해도 다른 배우들이 보여줄 수 없는 그 멋이 좀 더 살고요. 공개가 되면 직접 확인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보시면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액션 대가 허명행 감독이 인정한 강동원 씨의 액션 실력, 후반부까지 이어지는 그의 멋진 활약 기대해 볼게요.